아우, 사 년 오 년 된 핑, 어, 펜스테몬, 자엽 펜스테몬. 제가 게을러 가지고 사다 놓고 그냥 사천 원짜리 하나 사가지고 어, 제 놀이터에 뚝 던져 놓고 어, 신경을 안 쓰고 꽃이 필 때만 기다렸었어요. 꽃이 필 때만 이 년 삼 년 기다렸는데 절대적으로 꽃이 안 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올 봄에 어, 이 아이를 캐버렸잖아요. 캐서 보니까 그냥 덕지덕지 그냥 자기네들끼리 뭉쳐서 아이들이 꼴이 안 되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아, 얘, 이 아이가 어, 자기끼리 퍼질 수 없는 뭐 그걸 움텄다 그러나 뭐라 그래야 되나요? 그래서 제가 다 요렇게 뜯었습니다. 이렇게 이 아이는 아직 꽃이 안 올라왔는데요. 뜯었어요. 이렇게 한 포기씩 이렇게 다, 다 제가 이렇게 뜯어 가지고 이렇게 분주를 했다 그래야 되나요? 뭐라 그래야 돼요? 포기, 포기 나누기를 했다 그래야 되나요? 포기 나누기를 막 했는데요. 죽는 아이들은 죽고, 그래도 얘, 이 아이는 작지만 살았네요. 작지만 살았고, 어, 요 아이도 어, 아직은 살았네요. 어, 완전히 살아나오고 있어요. 얘도 살았어요. 근데 요렇게 나와갖고 지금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엽이다 보니까 자엽이라서 어, 이 아이는 꽃은 아이보리색인 것 같아요. 자엽 펜스테몬은 꽃이 이렇게 아이보리색이고, 그냥 푸른 잎을 가진 펜스테몬이 빨간 꽃을 보여주나 봐요. 이제 어, 기회가 된다면 어, 빨간 펜스테몬을 구입해 봐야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이 꽃 참 이뻐요. 어, 나팔꽃처럼 이렇게 생겼는데요. 음, 어, 통꽃이에요, 통꽃. 초롱꽃처럼. 그래, 통꽃이지만 이렇게 통꽃으로 생겼거든요. 이렇게 통꽃으로 생긴 요 아이가 어, 위로 잎이 두 개가 올라가고 아래로 세 잎이 벌어지는 그 위에 무슨 까만 게 들어앉아 있어요. 이게 뭐야? 이게 뭐죠?
암술인가? 수술인가? 아, 한, 암튼 어, 이 펜스테몬도 디기탈리스나 초롱꽃이나 요런 것처럼 이렇게 어, 통꽃이라는 거, 이렇게 통으로 나와서 이렇게 통으로 피워준다는 거. 그리고 이 아이도 음, 솜털이 꽃에 솜털이 자잔하게 나와 있어요. 솜털이 자잔하게 나와서 음, 자기들을 보호하는 것 마냥 이렇게 솜털이 보송보송 나와 있어요. 이렇게 솜털이 보송보송 나와가지고 어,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어, 나팔 불어주듯이 이렇게 하고 있는 요 자엽 펜스테몬. 오늘은 어, 또 이렇게 자엽 펜스테몬하고 같이 놀아봅니다. 어, 이제 제가 기회가 되면 어, 빨간 펜스테몬, 빨간 펜스테몬을 한 포기 옆에다가 친구해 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러면 또 멋지게 어, 잘 어울러, 어우러지겠죠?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자엽 펜스테몬의 어, 아이보리인 듯 핑크인 듯한 요 아이들을 함께 놀아보고 열심히 보고 또 다음 꽃에게로 인사하러 가려고 합니다.